자, 그럼 이어서 이제 상품을 올리는 방법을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상품은 이제 상품 선택에 들어가시면 이제 먼저 통계가 나옵니다. 저는 <clears throat> 이 통계 페이지는 이제 저희가 지금 시작한 지가 9월 8일 날 시작을 했구나. 9월 8일 날 시작을 해서 여기서 이제 통계 그래프가 나옵니다. 저는 이제 이게 <clears throat> 관리자 아이디이기 때문에 제 밑에 있는 셀러들의 모든 실적들이 같이 합쳐서 나옵니다. 제 혼자 것만은 아니고요. 그래서 15일 동안 그래도 뭐 선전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루 만에 오늘 올렸는데 내일 바로 온 주문이 들어온 셀러들도 있고요. 뭐 한 며칠 있다가 뭐 두세 개씩 이렇게 오는 셀러도 있고, 꾸준히 한 개, 두 개 이상씩은 지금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제 밑에 셀러라고 해봤자 제가 시작한 지 15일 정도밖에 안 됐으니까 어떤 분은 7일, 어떤 분은 뭐 오래 해봤자 10일 정도 되신 분들이에요. 네, 그런 분들이 지금 실적을 이 정도 같이 이제 합쳐서 나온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총 148개가 지금 30일, 최근 30일 거의 통계가 나오는 거고요. 이 프로그램을 개발하신 분들이 이제 중국 사람들이라서 이제 한국어로 번역이 다 안 된 것들도 있습니다. 그런 거는 좀 참고를 하시고, 중요한 부분들은 다 번역이 돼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겁니다. 뭐 중국어가 편하다, 영어가 편하다, 뭐 이렇게 언어를 선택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상품 선택에서 통계 밑에 선택 가능한 상품으로 들어가 보시면 <clears throat> 여기 있는 게 이제 이 저희 알리 차이나에 있는 모든 물건들이 들어 있습니다. 총 지금 880만 개, 매일 업데이트가 되고 있으면서 매일 숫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타오바오에 있는 타오바오 티몰 1688에 있는 물건들을 고루고루 이렇게 매일 업데이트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물건들을 선택을 해서 쿠팡이나 위메프 등등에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올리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전체 뭐 내가 원피스를 검색을 하고 싶다라면 원피스를 검색을 하셔서 <clears throat> 나오는 이제 모든 거를 이제 담아 둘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한 페이지씩 하셔야 되고, 지금 49만 개가 나왔죠, 원피스가. 그래서 전체 선택을 하시면 이제 전체 한 페이지에 40개씩 됩니다. 대량 추가. 그리고 여기는 조금 노가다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 좀 내려서, 제가 이게 지금 아이패드라 가지고 그게 좀 자유롭지가 못한데, 두 번째 페이지도 마찬가지로 전체 선택을 해서 대량 추가. 일단 두 페이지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여기 이제 중국어가 초록색으로 이렇게 잠깐 뜨죠. 그게 이제 추가 성공이라는 말입니다. 선택 상품으로 가보시면 제가 방금 선택한 물건들 두 페이지, 그러니까 한 페이지에 40개씩 총 80개가 이제 들어가 있을 겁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안 올리는 게 좋다고 했죠. 금액이 나와 있는 것들. 그래서 삭제 눌러주시고요. 뭐 올리셔도 됩니다. 올리셔도 뭐 그게 안 되니까. 사실은 저희는 그냥 무작위로 올리고 있습니다. 이거 뭐 <clears throat> 이거는 하나하나를 이제 뭐 잘 상세 페이지를 잘 만들어서 올려가지고 그 한 개를 판매를 시키는 게 아니라, 이 프로그램의 장점은 5,000개를 하루 만에, 단 몇 시간 만에 5,000개를 작업해서 올리는 게 이 알리차이나의 장점입니다. 그래서 그 장점을 살리기 위해서는 이런 거 한 개 한 개 물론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수정을 원하면 수정을 하실 수도 있지만 안 하고 올려도 충분히 판매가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걸 수정하는 경우는 들어가시면 여기서 뭐 아무래도 헵번풍 뭐 이런 거 있죠. 예. 말은 되네요. 오드리 헵번풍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간단하게 기계 번역이다 보니까 좀 어설픈 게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거는 마음에 안 드시는 거는 직접 수정을 하실 수도 있고, 이제 들어가셔서 밑에 그 상세 페이지에서 뭐 사진들만 엄청 많이 나오고, 사진들만 있으면 좋긴 한데 뭐 어지럽게 이제 중국어들이 있다든지 이런 것들은 예를 들어서 이 사진이 중국어가 많다 그러면 삭제를 해버리시면 됩니다. 삭제를 해버리시고 저장을 해주시면 그 상세 페이지는 본인만 쓸 수가 있습니다. 네. 뭐 엄청 정성을 들여서 포토샵을 해놨다. 그럼 그 상세 페이지는 본인 게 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공유를 하지 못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수정을 다 했습니다. 다 하셨으면 전체 선택을 하셔서 한 번 더 대량 발송을 눌러주면 업로드 목록으로 갑니다. 여기서 대량 발송을 눌러주면 이런 창이 뜨는데 내가 점포를 등록시켜 놓은 점포들이 이렇게 쭉 뜹니다. 내가 이제 뭐 쿠팡이랑 위메프 요 아이디에 두 개를 올리겠다 라고 해서 확인을 누르면 이제 요 아이디 두 개에 올라가게 되는 거죠. 일단 저는 확인은 누르지 않겠습니다. 누르지 않고 그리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같은 아이디를 여러 개 한 쿠팡에 여러 개를 해놨다. 그리고 위메프에 여러 개가 있고 쿠팡에 여러 개가 있다라고 하면은 굳이 같은 물건을 이렇게 여러 개에다가 같이 올릴 필요는 없습니다. 어차피 쿠팡이나 위메프도 무제한 올릴 수 있다고 하지만 하루에 올릴 수 있는 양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는 하지 않고 한 개씩만 선택을 합니다. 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아이디가 한 개씩일 테니까 뭐 요거는 크게 뭐 무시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확인을 누르고 나면 업로드 목록에 발송 대기로 넘어갑니다. 발송 대기에 넘어가고 나면은 <clears throat> 요거 이제 요 금액이 이제 이렇게 한국 돈으로 나오죠. 그래서 저희가 지금 발송 대기 시켜 놓은 게 17,400개의 물건을 발송 대기를 시켜 놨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 오늘 5,000개 각 아이디당, 각 쿠팡 아이디당 5,000개씩, 그리고 위메프 아이디당 1,000개씩은 이미 오늘 새벽 12시부터 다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여러분들도 하시면 아침에 일어나면은 그 전날 그 새벽에 이미 업로드가 다 된 상태일 거예요. Max로, 그러니까 5,000개까지 할당량을 모두 채운 상태로 아침에 눈을 뜨게 되실 겁니다. 발송 완료에 들어가 보시면 이제 제가 발송 완료한 물건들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수량도 확인이 되고 총 10만 개 지금 올려놨죠. 네. 그리고 발송 실패에 들어가면 실패된 건들이 몇 건이고, 그리고 발송 데이터를 누르면 실패 원인이 나올 겁니다. 엄청 기네요. 저도 잘 못 알아보겠는데, 저는 이제 실패 건은 굳이 신경을 안 씁니다. 지금 뭐 하루에 5,000개씩, 그리고 아이디 몇 개, 몇만 개씩 올리는데 이런 실패 건은 그냥 무시해버리고요. 예. 뭐 꼭 이 상품을 팔고 싶다라고 하면은 발송 데이터에서 나는 오류에 대해서 확인을 하고 <clears throat> 다시 올리시면 됩니다. 중국어로 나오네. 예. 모르는 오류도 많습니다. 저도. 예. 그래서 그냥 이렇게 두시면 되고, 그래서 업로드 목록에 발송 대기까지 올려놨다라고 하시면 이제 수동으로 하실 작업은 다 끝났습니다. 왜냐하면 점포 연동에서 아까 전에 발송 정지, 수집 정지 요거를 항상 눌러 놓으라고 했잖아요. 발송 정지를 눌러, 발송 시작을 눌러 놓으면, 그리고 이렇게 동글뱅이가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가는 상태가 되면 업로드 목록에 있는 발송 대기에 있는 건들이 자동으로 5,000개가 다 찰 때까지, 위메프는 1,000개가 다 찰 때까지 자동으로 계속 올라갑니다. 다 차고 나면 정지가 돼 있다가 다음날 다시 올릴 수 있는 조건이 만족이 되면 다시 올라가고, 이런 상태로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를 항상 켜놓으라고 하신 겁니다. 그 옆에 있는 대량 발송 요거는 눌러 놓으시면 나는 도저히 시간이 없어서 이것도 할 시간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걸 눌러 놓으시면 아까 선택 가능한 상품에 880만 개 물건이 있었잖아요. 거기에서 랜덤으로 무작위로 물건을 가져다가 자기가 연동시켜 놓은 점포에, 그러니까 위메프나 쿠팡이나 뭐 이런 그 마켓에 랜덤으로 올려버립니다. 근데 제가 권장하는 건 하루에 10분, 20분이라도 시간을 내서 본인이 고르는 거랑 완전 랜덤으로 해가지고 올리는 거랑 분명히 매출의 차이는 있습니다. 그래서 매출을 위해서라도 수동으로 올린 거를 이제 올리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정 시간이 없고 하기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걸 하셔도 됩니다. 무관합니다. 요렇게까지만 해두시면, 매일 요렇게까지만 해두시면 이제 매일 5,000개씩 다른 사람보다 우위를 점하면서 시장을 점령할 수가 있는 거죠. 여기까지가 물건을 올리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구매를 항상 미리 해드리기 때문에 내 지갑이라는 곳에서 예치금을 미리 입금을 해 두셔야 됩니다. 만약에 주문이 왔는데 내 지갑에 돈이 없으면 결제가 안 되고 그냥 이렇게 결제하기라는 버튼이 이렇게 떠 있을 거고, 그 버튼을 아무리 눌러도 결제가 안 될 겁니다. 왜냐? 지갑에 돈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지갑에다가 돈을 항상 충분히 들어가 있는지, 그리고 미결제건은 없는지 매일매일 한 번씩은 확인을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처음에 <clears throat> 권장은 저희가 50만원씩 입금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형편이 안 되시는 분은 10만원만 해두셔도 되고 30만원만 해두셔도 됩니다. 근데 나중에 이제 매출이 좀 늘어나고 한 3개월, 4개월 지나고 나면은 하루에 구매 금액이 한 50만원인데 50만원만 넣어놓으면 하루 만에 다 빠지니까 매일매일 입금을 해야 되거든요. 서로 귀찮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일주일치 평균 구매 금액을 이제 예치금으로 넣어 두시기를 권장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예치금 말 그대로 물건이 구매됐을 때만 차감이 되고 그 돈으로 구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탈퇴를 하시고 이러시면은 당연히 이 금액은 100% 환불이 되는 금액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20일 동안 이제 <clears throat> 판매됐던 성과를 보여드리면 이제 대략 이런 상태고요. 여러분들은 한국 사무실이라는 요 게시판은 없을 겁니다. 요 상품 선택에서 눌러보면은 있을 거고, 한국 사무실은 제가 이제 제 밑으로 셀러들이 <clears throat> 하루에 몇 개씩 올리고 있는지, 지금 막 가입하신 분들이